수용성 게이밍가전의 세계에서 최고의 선택을 찾고 계신가요? 가볍고 민첩한 게이밍 마우스를 원하신다면 레이저코리아 Razer DeathAdder 브이쓰리 HyperSpeed는 완벽한 해결책입니다. 오십오 그램의 초경량 설계로 손목에 부담 없이 빠른 움직임이 가능하며 다섯 개의 버튼과 최대 이육공공공 디피아이의 고감도 센서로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과 수신기 동글 포함으로 편리한 사용이 돋보입니다. 사용자들은 가볍고 그립감이 좋아요. 사이즈가 적당해서 손에 잘 맞아요. 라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며 품질과 성능 모두 뛰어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승률을 높이고 싶은 게이머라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